안녕하십니까, 정병국입니다. 오늘 아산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 박경귀 위원장님의 지혜사용설명서 책 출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는 박경귀 위원장님과 함께 연세대학교 행정대학원에서 동문 수학했던 친구입니다. 옆에서 지켜본 박경귀 위원장님은 외유내강한 분입니다. 겉으로는 한없이 부드럽지만 내면으로는 불의에 참지 못하는 정의를 실천하는 사람이고 또한 누구보다도 추진력이 강한 분이기도 합니다. 행정학의 달인이라고 할 수 있는 행정학 박사로서 대학교에서 후진 양성을 위해서 노력했고 또 중앙부처에서는 국무총리실을 비롯한 주요 부처의 중요 정책들을 평가하고 진단하고 또 자문하는 역할도 해왔던 분입니다. 또한 일찍이 고전읽기 운동을 통해서 국민들과 함께 과거 역사 속의 현인들의 지혜를 함께 나누는 운동도 해왔던 분입니다. 그렇게 국민들과 함께 운동을 통해서 나누었던 현인들의 지혜를 이제 한 권의 책으로 담아냈습니다. 이 책을 통해서 제가 느낀 것은 정치인이라고 하면 꼭 읽어봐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갖게 합니다. 정치인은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지, 또 국민들과 소통을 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또 국민들이 바라는, 또 국민들이 원하는 행복 국가는 어떠한 것인지 하는 부분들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지금 대통령 선거가 한참 진행되고 있는데요. 정말 그분들도 이 책을 통해서 지도자가 갖춰야 될 덕목이 무엇인지 한번 되돌아봤으면 하는 생각도 갖게 합니다. 저는 이제 박경귀 위원장님의 이러한 그 폭이 넓고 깊이 있는 지혜들이 아산 시민들을 위해서 쓰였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아마 박경귀 위원장님의 이러한 지혜가 아산의 발전은 물론 시민들의 행복의 질을 아주 높여줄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다시 한번 박경귀 위원장님의 지혜사용설명서 책 출간을 아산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